하나님께서 마음에다가 주시는 미국으로 가라. 스카우트 제의를 해서 오게 하신 분과 결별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신부 문제 그 부분도 여기서는 왜 바닥일까?
안녕하십니까, 샘티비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 삶이 전도가 되게 하라 라고 하는 그런 은혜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늘 우리 김토성 선교사님의 삶의 히스토리, 또 지나온 모든 사역의 현장들, 또 앞으로의 비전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토성 선교사님 안녕하신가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미국 얼바인이라고 하는 곳에 베델 한인교회, 지금은 베델교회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 베델교회를 섬기고 있는 선교 사역을 하는 집사 김토성입니다.
어떤 신앙 배경에서 자라나셨고 또 얼바인 베델 교회는 언제 어떻게 가시게 되었는지 거기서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교회를 다니게는 되었어요. 그러나 정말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지나지 않았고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는 참 감사하게도 대기업에서 승진하는 그 과정들 속에서도 정말 힘든 줄 모르고 열심을 다해서 결실들이 있었다고 생각했는데요. 어떤 교회에 가서 수요 예배를 끝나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제 눈물이 멈추지 않는 거예요. 아, 이게 뭘까 그랬는데 바로 그건 네, 맞습니다.
부르심.
그래서 하나님밖에 맞출 수 없는 그 빈 구석들이 저에게 있었던 거였죠. 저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마음에다가 주시는 소리 같은 걸 들었어요. 그게 바로 미국으로 가라라는 말씀이셨거든요.
그때가 몇 살쯤 되셨어요?
2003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4살 정도 됐던 거죠. 그래서 2살짜리 아이와 6개월짜리 아이를 데리고 아내와 함께 미국으로 가게 됐던 거죠. 미국에 도착해서 섬기게 된 곳이 그 얼바인에 있는 베델 교회였고요.
네.
그래서 1시간 20분 거리에 살면서도 교회에서 진행하는 모든 성경 공부나 프로그램들에 다 참석을 하고 일주일이면 6일을 교회를 다녔어요. 그렇게 다니면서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는 생각을 했죠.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이 한 선교사님을 초청을 하셨는데 그 선교사님이 선교 보고 중에 아주 감동과 함께 저에게 도전을 많이 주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저희 담임 목사님이 그때 올라오시더니 선교사로 자원하실 분 일어나세요 그러는데 저도 모르게 일어난 거죠.
세상에.
네.
네.
그런데 저만 일어난 게 아니라 옆에 앉아있던 제 아내도 머뭇머뭇거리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laughs> 그러고 난 다음에 사실 그 사실을 좀 잊고 또 지냈습니다. 이민 생활에 생계의 안정이 정말 중요한데 그것을 위해서 아주 고군분투하는 시기를 거쳐야 됐죠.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가 그러다 이제 저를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해서 오게 하신 분과 오래지 않아서 결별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일자리를 다시 잡는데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겪었어요. 그때는 참 기도를 많이 하면서 하나님, 저희 이러려면 왜 미국에 오게 하셨어요? 막 이런 <laughs> 기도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어려움들을 겪는 과정에서 그거 하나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또 다른 문제가 있었던 거죠. 이민자는 신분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관계가 멀어지면서 그 부분도 고사하게 되고 그게 안 되게 되고 나니까 정말 저희한테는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 일자리를 찾아다니는데 어느 날 인터뷰를 보고 또 안 돼서 들어왔는데 2살짜리 딸아이, 6개월짜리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내, 또 영어도 한마디 못하고 운전도 못하고 미국 생활에 처음인 아내가 그때만 해도 업소록이라고 해요. 전화번호부를 쫙 찾아가면서 자기가 어느 식당에서 접시라도 닦는 건 할 수 있지 않겠냐고 하는데 남자로서 너무 자존심도 상하고 그리고 너무 부끄럽고 그리고 이게 뭔가 하는 약간의 후회와 회한도 밀려오는 거예요. 한국에서 그렇게 좋은 직장에서 잘 먹고 잘 지내고 미래가 촉망되는 제안도 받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버리고 왔는데 여기서는 왜 바닥일까? 근데 그것이 다가 아니었어요. 딱 1년째 되는 우리 막내의 돌 때 아이 목에 이상한 게 발견이 된 거예요.
어허.
갑자기 이 아이 목 전체가 다 보랏빛으로 멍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손만 대도 아파하고 퉁퉁 부어 있는 거죠. 딱 돌장이니까 뭐라고 얘기도 못 하는데 그렇게 통증을 호소하니까 저는 이제 지인이 계시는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문제가 될 것 같다고 수술을 하자고 그러는 상황이 그 어려운 속에 또 일어난 거죠. 정말 그때는 깜깜해졌었어요. 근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기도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네, 정말 신앙이 이렇게 깊고 큰 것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제 아내와 제가 그때부터 새벽 기도를 나가길 시작했어요. 그래서 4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5시에 새벽 기도를 갔다가 돌아오면 아이들이 막 깨서 엄마 아빠가 없으니까 막 울고 있고 막 그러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서 계속 붙들고 그 기도를 지속했었죠. 그리고 2주인가 지나갔는데 수술 날짜를 잡자고 병원에 갔던 날, 어? 이거 뭐지? 왜 안 보이지?
세상에.
뭘 한 거니? 기도밖에 한 게 없는데 이거 정말 괜찮은 거야? 그랬더니 그래, 이 상태라면 수술할 필요 없고 나중을 보자. 근데 이거는 정말 기적 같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 또 해결된 것이 아니었어요. 아시다시피 미국 생활에는 생활비가 많이 들고 한 달 한 달에 뭐 수천 불씩 들기 시작하면 일자리가 없는 사람으로선 감당하기가 힘들죠.
그렇죠.
네, 지속될 수가 없는데, 네, 저희가 기도를 그렇게 했었어요. 하나님, 이제 9월 말이에요. 그때만 해도 10월 달이 되면 렌트비가 없는데 저희 떠나야 할까요? 하나님, 그 길밖에 없다면 저희 다시 되돌아갈게요. 그렇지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그러면서 사실은 내심 마음을 포기했었죠. 미국에는 LA 지역에 가장 오래된 잡화점이 하나 있는데 김스전기라고 아주 조그만 전파상으로 시작을 해서 이런 잡화를 갖다 놓고 파는 가게가 하나 있어요. 근데 하도 텔레비전만 키면 거기가 광고를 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그걸 버릇처럼 부르면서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우리 혹이라도 한국으로 아예 돌아갈지 모르니까 놀러 갈까? 그래서 간 게 겨우 그 잡화점이었죠. 근데 잡화점을 들어가는데 10여 년 전에 제가 잠깐 아르바이트를 했던 회사 부사장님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뜬금없이. 안녕하세요 형님. 너 어떻게 된 거야? 어디서 살아? 연락처 좀 줘봐. 우리 형님이 보고 싶어 할 텐데. 근데 그 형님이란 분이 사장님이셨고요. 오후가 됐는데 전화가 왔어요. 너무 반갑다고. 그 사장님께서 한국에서 했던 일은 어떤 종류의 일이었어? 그래서 얘기를 드렸죠. 근데 마침 그 회사가 제가 했던 이 일, 그 담당자가 이 일을 잘 해오다가 지난주에 그만뒀대요. 너 잘 됐다. 내일 좀 나와볼래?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에 취업이 됐어요. 근데 그 취업이 됐을 때 월급이 제가 한국에서 받던 월급의 3분의 1 조금 넘나요? 근데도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그만큼 제 마음이 낮아졌고 그래서 더욱 감사할 수 있었던 시작점이 되었죠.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또 회사에게도 축복을 많이 부어주셔서 한 해에 100만 불이 넘는 세일즈를 저를 통해서 일으켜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낮은 월급에서 시작했는데 쭉쭉쭉쭉 올라가게 되고, <laughs> 제 아내는 그 다운타운 자바 시장, 여기로 따지면 동대문 시장 같은 데서 언어도 되지 않는 곳에서 박스 패킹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도우며 생계를 유지해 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정된 상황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미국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그 시점에 회사가 거의 문을 닫게 되고, 그 회사에서 사장님이 모든 직원을 다 그만두게 하시고 다음날 저한테 전화 주셔서 그래도 우리가 메인터넌스 계약을 맺은 손님들이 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는 가능하니까 너는 들어와서 다시 일하자. 근데 저는 사실 다른 일에도 준비가 되어 있고 가능성이 있지만 제가 함께 일하던 저희 밑에 있는 직원들은 아마 더 어려울 거예요. 그 친구들 데리고 쓰시고 저는 다른 길을 한번 찾아가 볼게요. 그랬었죠.
제가 <laughs> 김토성 선교사님 지난 15년에서 20년 혹은 25년 어간에 일어났던 일들을 제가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그 세월 동안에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방법들을 확신하게 하시는 그런 믿음의 여정들을, 그런 준비하는 기간들을 그렇게 보내셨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목사, 선교사님께서 아, 내가 선교사로 헌신해야 되겠다, 그때 한번 일어났다 앉았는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 동기가 혹시 있었나요?
<laughs> 네. 네. 아, 예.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제가 그만뒀다고 말씀드렸죠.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난 다음에 저를 2년 동안이나 기다려주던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여행업을 하고 있었던 거기에 조인을 하게 됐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상황이 좀 어려워서 그 친구까지 어려워져서 계속 기도하면서 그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내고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저 나름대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분리 개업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예, 맞습니다.
여행업을. 네네.
여행업을 개업을 한 거고, 개업하면서 저는 한국을 외국인들한테 알리는 일들을 도매로 하고요. 그리고 한국 분들에게는 조금 특화된 상품인 성지순례 전문 회사로 미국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었죠.
저희 교회는 1년에 24차례 정도 단기 팀을 구성을 해서 현장으로 떠나서 선교사님들을 도와요. 그런데 그 선교사님들을 돕는 그 일정들을 잡을 때 선교 담당 목회자님이 그 스케줄 잡는 거를 저에게 와서 같이 상의하면서 그 일들을 봤거든요.
네. 네.
그때 새롭게 저희 교회에 부임해 주신 김한효 담임 목사님께서 아프리카 쪽에 뜻이 있으셔서 아프리카에 비전 출입 팀을 하나를 보내기로 하셨어요. 그런데 가는데 이틀, 또 거기서 비전 출입 해보자 2박 3일, 또 오는데 이틀.
맞아요. 아프리카가 그렇습니다.
네, 너무 거리가 먼데 거기 한 군데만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 또 다른 데가 없을까 그랬는데 미국에서 잠시 섬겼던 교회의 목회자님이 남아공 선교사님으로 그냥 딱 떠나셨어요. 그분이 계셔서 소개를 시켜드렸더니 나중에 가서 아니 내가 그 선교사님을 어떻게 아냐, 당신 때문에 알게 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당신도 같이 가야 되지 않겠냐 하고 저에게 집사님 같이 가십시다 하고 권해주신 거죠. 그래서 남아공을 가게 됐어요.
<laughs>
네, 그렇게 잠깐 비전 출입으로 갔는데 거기에서 처음으로 평신도 선교사님으로 사역하시는 분을 만나게 됐고요. 그 선교사님께서 저에게 한마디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교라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이렇게 사역하는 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은 능력 있는 자를 쓰시는 것이 아니고 순종하시는 자를 쓰신다. 왜냐하면 능력은 하나님만큼 충분하신 분이 세상에 없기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면은 비행기 속에 하나님 전가요? 설마 지금인가요? 말도 안 되죠. 지금은 아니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도 마음이 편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하던 방식대로 조건을 단 거예요. 하나님, 만약에 이번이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이거 모두 다 yes하게 해주세요. 하나라도 아니면 저 하나님 뜻 아닌 줄 알아요? 그랬는데 네네 맞습니다.
기드온처럼.
그렇게 기도했는데
남편이 비전 트립 이후에 아, 우리가 이제는 남아공으로 떠나야 할 때가 온 것 같다 말했을 때 그다지 놀랍거나 당황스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서원한 우리 부부보다는 그렇지 않았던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을 할지가 사실은 좀 걱정이었는데, 아빠의 계획을 이렇게 귀담아 듣고 있던 큰아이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는 게 맞죠 라고 말했을 때, 아, 하나님께서 정말 이때를 준비하셨고 이제 가라고 하시는구나. 그리고 우리 네 식구의 마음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준비시켜 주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 선교 현장에 계시는 선교사님 모두 다 오케이를 하셨고 제 비즈니스가 처분되는 과정, 시드 선교회에 소속되는 과정, 그거 어느 하나가 막힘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저도 감동을 다시 받는데 우리 아이들이 얼마 전에 이야기를 해요. 아프리카 가면 그 헛 같은 거 있죠. 나무로 지은 원두막에 이렇게 맨 땅에 그런 집에서 살아야 되는 줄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겠다고 얘기를 한 거였대요.
남아공은 제가 비전 출입이 잡혀 있어서 참석을 했는데 그때 13년 전 기억이 떠올리면서 미국 이민을 준비하기 전에 방문을 하게 되었어요. 한 10여일간 있었는데 정말 여러 가지 놀라움 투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때 그곳으로 우리를 보내셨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게 됐어요. 근데 갑자기 뜨거운 마음을 주시면서 아, 그때는 준비가 안 되었지만 지금은 떠날 때가 되었구나. 또 그 땅이 우리가 가야 할 곳이구나 하는 응답을 주신 거죠. 3년 동안 한 번도 알아보지 않은 감기를 걸렸었고요. 눈 앞이 아무것도 거의 안 보일 상황이 될 쯤 3일인가 또 지났는데 또 저녁을 먹고 또 다시 그런 증세가 난 거예요. 그래서 입원을 하고 다음날 아침이 돼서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 99%